보면서 큰 틀에서 경제 교류의 준비 대상으로 놓고
예, 알겠습니다. 최 지사님, 아무튼 내일 방북하시는 거 잘 갔다 오시고 좋은 성과 좀 갖고 오셨으면 합니다.
네, 네, 감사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평양 정상회담 특별수행원으로 내일 방북하는 최문순 강원도지사 얘기 나눠봤습니다. 자, 김 기자는 저는 김경래 기자를 대신하여 오늘부터 일주일간 진행을 맡은 KBS 기자 홍성훈입니다. 김 기자는 함께 해주고 계신 지금 시각이 6시 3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청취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일상 그리고 김 기자의 눈에 전하고 싶은 의견과 방송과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많이 보내주시고요. 온라인 문자 메시지 다시 확인해 주세요. 4207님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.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 통일이 한 단계 앞당겨지길 기대합니다. 모든 국민이 다 원하는 거겠죠. 6192님이 반갑습니다. 홍사훈 기자님. TV에서 뵙다가 라디오 들어오니 또 오셨나 보다. 이렇게 9887님께서도 나이가 많으시군요. 79세, 79세 농민 청취자입니다. 이번 남북회담에서 진정하고 확실한 핵 제거 의지와 약속을 받아와서 국민들의 동의를 얻기를 바랍니다. 이런 얘기 보내주셨습니다. 계속해서 김 기자의 눈에 전하고 싶은 의견과 방송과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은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00원이 부과되는 샵 9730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. 무료인 KBS 콩 게시판으로도 참여하실